연이어서 계속 책의 대목을 읽고 저의 경험과 생각을 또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일단 한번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한 문장만 읽으려고 그랬는데 지금 생각이 바뀌어가지고 이 두 페이지를 그냥 읽어드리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거짓 예언이 사람의 삶을 오염시키고 더럽힐 수 있다는 것을 배웠다. 오염되는 수준은 사람마다 다를 수 있다. 사술로부터 신체적인 고통을 당하는 이도 있고 혼란과 우울증의 안개에 감정이 사로잡혀버리는 사람도 있다. 그러나 내 생각에는 다음에 살펴볼 결과가 가장 치명적이고 위험하다. 앞장에서 말한 목회자의 딸은 타 지역에서 대학 생활을 하며 매우 힘겨운 학기를 보내고 있었다. 어느 날 한 유명한 여선지자가 그녀에게 이런 말씀을 주었다. 여름방학 동안에 일자리를 찾지 말라. 하나님은 사람들을 통해 너에게 돈을 주실 것이다. 그녀는 또한 균형 잡힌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야 한다는 말에 신경 쓰지 말고 지속적으로 행복감을 느끼기 원하신다는 말을 들었다. 그녀의 어머니는 이렇게 말했다. 이 예언은 혼란을 불러왔습니다. 딸아이는 우울증과 싸우고 있었고 지속적인 행복감을 느끼는 경우는 거의 없었기 때문이죠. 예언은 그녀의 부모와도 마찰을 일으켰다. 부모는 일에 대한 성경의 가르침을 따랐기 때문에 일하지 않는 삶을 용납할 수 없었다. 그러나 이제 그들의 딸은 예언의 말로 무장을 했다. 예전에는 순종적인 딸이었지만 이제는 그렇지 않았다. 그녀의 어머니의 말을 빌자면 그녀는 여름 내내 일하기를 거부하며 부모인 우리에게 반항을 했습니다. 결국 재정적으로 파산하고 말았지요. 우리를 포함해서 아무도 그녀에게 돈을 주지 않았으니까요. 이 젊은 처녀는 그런 예언을 통해 자신이 영적 엘리트라고 착각했다. 그녀의 삶에 허영이 들어온 것이다. 다른 이들은 그녀를 돕기 위해 일하지만 하나님은 그녀를 특별히 사랑하시기 때문에 일하지 않고 인생을 즐기면 된다는 생각이었다. 그러나 여름은 지나갔고 예언의 근원도 드러났다. 그 예언은 하나님이 주신 것이 아니었다. 하나님이 주시지는 않았지만 우리 마음에 드는 말을 용납하고 받아들이면 우리의 삶은 미혹과 멸망에 빠진다. 야고보는 이런 말은 지옥불에서 난 것이라고 말한다. 혀는 곧 불이요 불의의 세계라. 혀는 우리 지체 중에서 온몸을 더럽히고 삶의 수레바퀴를 불사르나니 그 사르는 것이 지옥불에서 나느니라. 야고보서 3장 6절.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엄중하게 경고하신다. 너희에게 예언하는 선지자들의 말을 듣지 말라. 그들은 너희에게 헛된 것을 가르치나니 그들이 말한 묵시는 자기 마음으로 말미암은 것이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온 것이 아니니라.
예레미야 23장 16절. 이 가짜 예언은 수년 동안 부모님이 가르쳐온 성경적인 가르침을 위태롭게 했다. 그녀는 모든 성도들과 그녀의 친구들에게 나쁜 영향을 미쳤다. 이쯤에서 이렇게 묻는 분이 있을 것이다. 이제 막 은사를 개발해 나가는 어린 선지자들은 어떻게 되는 거죠? 그들은 실수할 수도 있지 않나요? 참된 선지자는 스스로 말하지 않으며 성령께서 임하실 때에만 말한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한다. 오직 참되고 깨끗한 것만 말하신다. 그분이 말씀하시지 않는데 우리가 말하거나 그분이 말씀하시는데 우리가 침묵할 때 잘못된 일이 발생하는 것이다. 심지어 고통 가운데 있던 사울도 성령에 사로잡혔을 때는 참된 예언의 말씀을 전했다. 사무엘상 19장 24절. 어린아이였던 사무엘도 순수하고 정확한 첫 예언을 전했다. 사무엘상 3장 11절에서 19절. 일단 여기에서 지금 읽어드린 대목에서 이런 얘기가 나오죠. 이 가짜 예언은 수년 동안 부모님이 가르쳐온 성경적인 가르침을 위태롭게 했다. 그 말씀에 뿌리 박히면은요, 거짓 예언이나 음성 그리고 환상을 보아도 마냥 안전할 것이고 분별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게 위험한 태도라는 말을 하고 싶습니다. 네, 영적인 체험이 너무 강해서 상당한 기간 동안 자리를 잡은 말씀이 뿌리채 뽑히는 경우는 간혹 가다가 생깁니다. 방금 읽어드린 대목에서도 보면 수년 동안의 성경적인 가르침을 가짜 예언 한 방에 털어먹죠. 그죠? 높은 데서 떨어져 어딘가 부러지지 않으려면요, 애시당초 낮은 곳에 거하면 됩니다. 높은 데서 이것저것 보고 싶은 마음, 붕 떠있는 마음만 다스려도 떨어져서 팔다리 부러질 일이 없다는 것이죠. 원리에 입각해 살다 보면 어느새 하나님께서 어떤 위치와 자리로 이끄십니다. 저는 요즘 같은 시대에 어떤 모르고 사는 거, 모르고 살아낼 수 있는 것도 능력이다. 정말 큰 능력이다. 라는 생각입니다. 제가 방금 전에 어떤 영상에서 나온 얘기가 생각이 나네요. 하나님을 전심으로 신뢰하면은 모든 것을 몰라도 괜찮다라고 어떤 분이 얘기하시던 게 잠깐 생각이 났습니다. 자, 이 대목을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행복을 가져다 줄 것처럼 보이는 것을 거부하려면 영적인 강인함이 필요하다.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 행복을 가져다 줄 것처럼 보이는 것을 거부하려면 영적인 강인함이 필요하다. 뭐 결국 뭐겠어요? 영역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영역. 예.
영역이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제 영상을 편하게 시청하실 수 있는 지역, 제 영상을 편하게 시청하실 수 있는 지역에서 예수님을 끝까지 잘 믿을 수 있으려면 편안함과 안락함을 추구하고자 하는 마음을 어떻게 제어하고 다스리느냐가 관건인 듯 싶습니다. 못 먹어서 굶어 죽는 게 아니고 지나치게 먹어 과잉으로 죽는 것 같다라는 것이죠. 예. 뭐 홍수가 날수록 먹을 물이 없다 이런 얘기도 하죠. 그죠? 힘들고 어려울 때는 낮아지는 게 잘 되고 승승장구할 때 제어하는 게 너무 어렵죠. 고난보다 축복을 통과하는 게 진짜 힘듭니다. 읽어드린 대목에서 영적인 강인함이라는 표현이 나왔는데, 예, 톡 까놓고 이야기를 해서 그 영역이죠. 그죠? 보통 영역이라고 하면 우리는 뭐 어떤 능력이 나타나고 은사가 세고 기도를 얼마나 많이 하고 등등으로 생각합니다만 어떤 편안함 혹은 익숙함, 안락함을 거부할 줄 아는 게 어쩌면 영역 중에서도 탑이 아닐까 싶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 대목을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도 좀 흥미로운 대목입니다. 한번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자칭 선지자. 자칭 선지자. 예, 소제목입니다. 1980년대에 부목사로 섬기고 있을 때 결혼해서 두 아들을 둔 분을 알게 되었다. 그는 모든 예배에 참여하고 늘 하나님의 일에 대해 이야기했다. 주님을 위해 정말 뜨거운 열정이 있어 보였다. 하지만 그는 주어진 일에 별로 성실하지 않았다. 단지 남이 알아주는 일이나 다른 사람 앞에서 돋보이는 일만 하려고 했다. 그의 개인적인 삶에서도 여러 경고음이 들렸다. 그는 아내와 아이들에게 지독하게 엄격하며 고압적이었다. 나는 그의 사적인 삶의 문제와 불성실한 태도에 대해 몇 번이나 나무랐지만 내 말을 듣지 않았다. 마침내 그는 나에게 자신이 선지자라는 예언의 말을 받았다고 털어놓았다. 그것이 바로 그가 패역한 모습으로 변한 이유였다. 왜 위대한 선지자가 일개 동네 목사의 권위에 복종해야 한단 말인가? 그는 자신의 부르심에 부합된다고 생각되는 일에는 복종했지만 그것은 결코 참된 복종이 아니었다. 그는 교회에서 하던 일을 그만두었고 교회 소그룹을 떠났으며 자기 사역을 시작했다. 이후 그는 한 곳에 정착하지 못하고 여기저기를 떠돌아다녀야 했다. 그는 점점 가혹해지고 더욱 고집불통이 되었으며 몇 달 후에는 경찰이 그의 집에 들이닥치기도 했다. 그 일을 계기로 나와 이야기할 기회가 생겼을 때 나는 그의 삶에서 반드시 다루어져야 할 문제들을 지적했다. 나는 그에게 목사의 말을 경청하지 않으면 앞으로도 이런 일이 계속 일어날 것이라고 경고했다. 이 문제가 먼저 선결되지 않으면 그의 삶에는 하나님의 어떠한 부르심도 없을 것이라고 이야기했다. 그는 이 말을 듣고 무척 화를 냈다. 그의 패역은 점점 노골적이 되었다. 그는 사람들에게 자기 사역이 유명해질 것이라고 말하고 다녔다. 그는 언젠가 내가 연단에 서서 그에게 사과하게 될 것이라고 경고하기까지 했다.
그 후 10년의 시간이 지났다. 그의 아내와 자녀들은 그의 곁을 떠났고 이제 그들은 이혼한 상태다. 그에게 주어진 예언의 말씀은 그저 듣기 좋은 말이었다. 그는 자신이 주님의 선지자라는 말을 들었을 때 틀림없이 기뻤을 것이다. 그러나 그 열매는 어떠한가? 그것은 그의 삶에서 패역을 강화시켰고 자만과 불순종을 낳았다. 나는 이제 더 이상 그를 도울 수가 없다. 그는 이미 자기 자신에게 율법이 되었다. 아무에게도 복종하지 않는 자칭 선지자가 되어버린 것이다. 이 얼마나 슬픈 일인가. 저는 이 케이스를 읽으면서 비범함도 평범함이라는 근간 위에서 구동되지 않으면 아무 소용도 쓸모도 없고 평범함이라는 기본이 없으면 비범함 때문에 망하거나 죽는다는 생각입니다. 예. 이 평범과 비범이라는 게 있는데, 그죠? 모든 비범함이라는 거는 평범함이라는 토대 위에서, 이 근간 위에서 비범이 구동을 해야지 무리가 없다라는 것이죠. 예. 평범이 없는 비범은 차라리 비범이 없는 평범보다도 못하지 않겠는가라는 것입니다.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인생 가운데 하나님께서 관여하셨던 어떤 극적의 순간들이나 잊을 수 없는 사건 혹은 인생의 터닝 포인트가 분명히 있으셨을 겁니다. 하지만 그러한 사건들은 매일매일을 그분과 잘 살아내는 일상이 뒷받쳐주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을 뿐만 아니라 오히려 그러한 강렬한 영적 체험이나 극적인 사건 때문에 죽거나 영적 일확천금만 쫓아다니는 사람이 돼버린다는 것이죠. 예, 평범이 없는 비범은 비범 없는 평범보다 못하다는 생각입니다. 자, 이 대목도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챕터네요. 스스로를 임명한 사람들. 1980년대에 나는 대략 8천여 명이 모이는 교회에서 11명의 부목사 중 하나로 사역했다. 어느 날 교역자 회의 중에 우리 교회의 한 성도에 대해 논의할 기회가 있었다. 정식 교인으로 등록된 것은 그리 오래되지 않았지만 매우 활동적이었기 때문에 우리 모두는 그를 알고 있었다. 그는 예배 때마다 맨 앞줄에 앉았으며 기도회에도 열심히 참석했고 청장년 사역에도 적극적이었다. 기도, 성경 공부, 교회 출석에 많은 시간을 할애하는 것 같았다. 하지만 그를 보면 무언가 석연치 않은 점이 있었다. 회의 중에 몇 가지 사건들이 수면 위로 떠올랐다. 좀 더 면밀하게 사건을 검토해 가다 보니 이 사람과 개인적으로 접촉한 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떠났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다. 담임 목사는 나와 다른 목사에게 이 상황에 대해서 즉각 조치를 취하라고 했다.
하지만 나는 이해가 되지 않았다. 찬양 중에 그는 항상 눈물을 흘렸고 말씀이 선포될 때는 열심히 청종했으며 여러 분야에서 열심히 봉사했다. 당시 나는 사역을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았을 무렵이었기에 왜 이런 일이 발생하는지 알 수 없었다. 그래서 나는 기도했다. 주님, 우리가 무엇을 다뤄야 하는지 가르쳐 주십시오. 이 사람은 주님을 진정으로 사랑하는 것처럼 보이는데 그의 삶에 맺히는 열매는 좋지 않습니다. 나는 성령께서 즉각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을 들었다. 그는 스스로 임명한 선지자다. 며칠 후 예배를 마치고 나서 다른 목회자들과 함께 이 사람을 만났다. 우리는 문제 상황에 대해 이야기를 나눴다. 그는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예언의 말씀을 주셨다고 말했다. 자신의 말과 꿈은 주님으로부터 온 것이라고 계속 주장했고 하나님이 말하라고 하신 것을 말할 수밖에 없다고 강변했다. 시간이 흘렀지만 우리 이야기는 전혀 진척이 없었고 나는 그에게 단호하게 말했다. 하나님은 제게 당신이 스스로 임명한 선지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바로 그 이유 때문에 그에게서 영향을 받은 이들이 미혹에 끌려갔다고 설명했다. 그는 내 말을 좋아하지 않았지만 어느 정도 먹혀들었다는 것을 느낄 수 있었다. 우리는 그에게 따라야 할 지침을 주었고 그는 마지못해 받아들였다. 하지만 실제로는 기분이 상해서 우리의 지침을 따르지 않고도 자신의 예언 사역을 계속할 방법을 찾고 있었음을 알았다. 몇 주 지나지 않아 그는 범법 행위로 체포되었고 심지어 출소 후에는 소그룹을 만들어 자기 집에서 예언 사역을 계속했다. 이후에 그와 그의 아내는 심각한 갈등 끝에 이혼했다. 몇 년 후에 성령께서 요한계시록의 이세벨을 통해 나의 눈을 열어주셨을 때에야 비로소 그런 상황들이 이해되기 시작했다. 예수님의 말씀을 다시 검토해보자. 그러나 네게 책망할 일이 있노라. 자칭 선지자라 하는 여자 이세벨을 네가 용납함이니. 요한계시록 2장 20절. 자칭 선지자라 하는 이 구절을 주목하라. 하나님이 본문 말씀을 보여주실 때가 기억난다. 이 구절은 마치 섬광처럼 나의 뇌리에 내리꽂혔다. 나는 이 여인이 하나님이 주시지 않은 영적인 권위와 직분을 스스로 취하는 모습을 보았다. 그 과정에서 그녀는 자기 영향하에 있는 사람들을 미혹한 것이다. 자, 우선 요한계시록 2장 20절의 말씀에 자칭 선지자라 하는 여자 이세벨이라고 나옵니다. 꼭 성경의 말씀이 아니어도 자기가 자기 자신에 대해서 쓸데없이 자주 이야기하는 사람은 뭔가 이상하다고 생각하고 경계하면 거의 맞다는 것이죠. 예, 진짜 평가는 다른 사람들의 입에서 나오는 게 진짜일 가능성이 높다는 것입니다. 다른 이들에 의해 나오는 어떤 이에 대한 평가나 칭찬들이 진짜일 가능성이 높죠. 그리고 다른 이들에 의해 존중을 받던지 높임을 받는 것이 맞다는 것이죠. 물론 이렇게 하도록 사람들을 배후에서 조종을 하고 술수를 쓴다면 그건 좀 다른 이야기가 될 겁니다. 그건 아무 소용이 없겠지만은요. 자, 이 대목도 이제 다른 대목 또 다른 대목을 이제 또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이세벨의 속임수. 얼마 전에 미 북부 지역의 한 교회에서 집회를 인도한 적이 있었다. 이 교회에서 갖는 두 번째 집회였다. 이 교회는 인구가 10만여 명쯤 되는 도시에 있었는데 1000여 명 정도의 교인이 모이는 꽤 규모가 큰 교회였다. 이 지역의 다른 어떤 교회도 이만큼 성장한 곳은 없었다. 담임 목사는 능력이 있고 열정이 넘치는 지도자였다. 이전에의 집회는 정말 좋았다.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사람들의 열정이 대단했다. 설교할 분위기가 잘 잡혀 있었고 예배를 통해 많은 열매가 맺혔다. 그래서 나는 하나님께서 두 번째 집회를 통해 어떤 일들을 하실지 정말 기대가 되었다. 첫 예배는 주일 아침이었다. 그러나 나는 이전 집회와는 전혀 다른 기류를 느끼고 당황했다. 설교할 때 거대한 벽과 대면하는 느낌이었다. 나는 당황한 나머지 스스로에게 물었다. 여기가 정말 1년 전에 설교했던 그 교회가 맞나? 그때와는 너무나 달랐다. 나는 일종의 점괘가 이 교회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확신이 들었다. 아침 예배에서는 이 문제에 대해 아무런 말도 하지 않았지만 오후 호텔방에서 나는 주님께 물었다. 주님은 내가 아침에 느꼈던 것에 대해서 확증을 주셨다. 이 교회는 이세벨의 영에 의해서 미혹을 받은 것이었다. 어떤 사람이 교회를 방문한 다음에 그런 일이 생겼는지 아니면 이 교회 안에서 그런 문제가 생겼는지는 알 수 없었지만 기존의 교회 질서와 권위 체계가 일종의 거짓 예언으로 인해 심각한 상처를 입었다는 것을 알 수 있었다. 그날 저녁 예배에서 이 문제를 정면으로 다루어야 했다. 나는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두아디라 교회를 향한 예수님의 메시지를 전했다. 교인들의 반응에서 패역과 저항의 기운을 쉽게 감지할 수 있었다. 영적 분위기는 아침보다 더 심각한 상태였다. 그러나 나는 하나님 말씀의 권위를 느꼈고 그 메시지가 문자 그대로 저항의 기류를 뚫고 가려는 것을 알 수 있었다. 점괘가 하나님의 말씀의 빛 앞에서 그 실체가 노출되면서 패역이 점점 약해지는 것을 느꼈다. 한 시간 넘는 설교가 끝난 다음에 나는 자신이 이세벨의 영의 공격과 영향을 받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자리에서 일어서라고 말했다. 그들이 미혹받았던 패역으로부터 회개함으로써 자유를 향한 첫걸음을 뗄 수 있음을 분명하게 선포했다. 그러자 놀랍게도 70%가 넘는 교인들이 자리에서 일어났다. 그들을 위한 기도를 마치자 그제서야 자유롭고 감격스러운 새로운 분위기가 자리 잡았다. 예배가 끝난 다음 담임 목사가 급히 사무실로 왔다. 무언가 중요한 이야기가 오고 갈 것임을 직감했지만 그분이 구체적으로 무슨 말을 꺼낼지는 감이 오지 않았다. 그분은 문을 걸어 잠그고는 깊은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다. 존, 이제 내가 그동안 어떤 일을 겪었는지 말씀드릴 수 있겠어요. 그때까지 그는 내게 아무 이야기도 하지 않았었다. 말을 건네는 그의 얼굴이 엄숙했다. 지난 30일 동안 겨우 20시간밖에 자지 못했습니다.
그의 얼굴을 바라보니 많이 지쳐있음을 알 수 있었다. 내가 물었다. 왜죠? 무슨 일이 있었던 건가요? 그가 대답했다. 5개월 전에 유명한 예언 사역자를 우리 교회에 초청했던 때부터 일이 시작되었습니다. 아시다시피 우리는 교회 건물을 신축 중이었죠. 이분은 우리 교인들 사이에서 일어서더니 개인적인 예언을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주님께서 지금 건축 중인 교회 건물이 너무 작다고 하십니다. 그 사역자는 주님께서 앞으로 하실 위대한 일들을 위해 지금보다 2배 더 큰 건물을 지으라고 하신다고 했습니다. 존, 나는 85,000달러를 들여 준비한 설계도면, 건축계획, 여러 공과금을 포기하고 새로 시작해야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시키신 대로 성전을 짓고 싶었지요. 그는 말을 이어갔다. 하지만 그게 전부가 아니었습니다. 이 사람은 우리 찬양팀에 대해서 잘 알고 있었고 우리가 찬양 CD를 내려고 한다는 것도 알고 있었어요. 그는 우리에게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6개월 내에 CD를 내라고 하신다고 했습니다. 우리 찬양팀은 신이 났지요. 이를 위해 우리는 25,000달러 상당의 녹음 장비를 구입해야 했습니다. 그 당시 우리 상황에서는 부담스러운 일이었지만 하나님의 뜻을 거스를 수는 없었지요. 그래서 그렇게 무리를 해서 CD를 냈지만 결과는 신통치 않았습니다. 그 일이 있은 지 몇 달 후에 그를 감독하는 남부의 교회 목회자가 방문하여 그를 앉혀놓고 이런 일들이 한계를 벗어난 것임을 일깨워 주었다고 했다. 그 감독 목사는 교회 건물을 2배로 짓는 것에 반대하면서 그것은 문제만 일으키게 될 것이라고 조언했다. 그가 계속해서 말했다. 존, 나는 건물을 너무 크게 짓는 것이 잘못됐다는 감독 목사님의 말씀이 옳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내게서 그 짐이 떠나 땅에 내려짐을 느꼈지요. 하지만 그때 큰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이 예언이 교인들과 교회 중진들 앞에서 선포되었기 때문에 이제 그들은 내가 주님의 말씀을 믿지 않고 불순종한다고 생각했습니다. 예언이라는 흥분의 도가니 속에서 모든 경건한 지혜는 바람에 날아가 버린 것 같았습니다. 그는 잠시 숨을 고르더니 다음과 같이 말했다. 하룻밤 사이에 교회의 목사와 지도자로서 그리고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제 모든 영적 권위를 송두리째 빼앗긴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오늘 밤 하나님께서 그것을 다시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다음날 그분과 나는 5개월 전 모임에서 일어났던 일에 대해서 자세히 이야기했는데 또 다른 재미있는 점을 발견했다. 그들은 이 사역자를 친구로서 환영했는데 그는 주보에 자신을 예언 사역자로 소개하지 않은 것에 대단히 불쾌함을 느꼈다고 한다. 그는 교인들 앞에서 소개받는 자리에서까지 이 문제를 또 거론했다. 성경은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만이 선지자와 종들을 세우신다고 가르친다. 사람들에게 칭송받는 자는 하나님 나라에서는 칭찬받지 못하는 경우가 많다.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해야 한다. 모든 사람이 너희를 칭찬하면 화가 있도다. 그들의 조상들이 거짓 선지자들에게 이와 같이 하였느니라. 누가복음 6장 26절.
예수님은 두아디라 교회의 이세벨이 선지자를 자칭했다고 말씀하셨다. 그녀는 그 직분을 스스로 취했고 사람들의 인정을 요구했다. 이세벨은 의사소통에 탁월했음이 틀림없다. 그렇지 않았다면 그녀의 가르침을 통해 그렇게 많은 사람을 미혹하지 못했을 것이다. 우리가 얼마나 의사소통에 탁월하든지 간에 우리의 동기가 우리 자신에게로 사람을 이끄는 것이라면 필연적으로 잘못된 열매를 맺을 수밖에 없다. 더 큰 교회 건물을 짓고 은혜로운 찬양 CD를 제작하는 것은 하나님의 생각처럼 들릴 수 있다. 이런 종류의 예언은 사람들에게 흥분을 일으키고 그럴듯한 꿈을 심어준다. 문제는 사람들이 가짜 예언을 따르게 되면서 하나님의 권위와 뜻은 왜곡된다는 것이다. 그들의 눈은 이전에 그들에게 주어진 것과 그들 속에서 충성스럽게 수고했던 지도자들로부터 멀어지고 오히려 거짓 예언자의 말을 받아들인다. 알지 못하는 사이에 그들은 하나님의 권위로부터 떨어져 나가게 된다. 이런 일은 한두 군데에서 일어나는 것이 아니다. 나는 여러 교회에서 이런 사건을 비일비재하게 목격했다. 저는 이 대목을 읽고 나서 어떤 생각을 했었느냐면요. 오늘 처음 본 사역자의 예언보다도 나를 오랜 시간 지켜보고 관계를 유지했던 사람의 말을 더 신뢰하는 게 안전하다는 것이죠. 물론 오늘 처음 본 사역자의 예언이 그를 통해서 선포된 메시지가 오랜 기간을 알고 지낸 사람들조차도 못 보고 모르는 어떤 부분을 언급할 수도 있다고는 봅니다. 예, 그럴 수 있어요. 맞아요. 헌데 특정 사역자의 명성과 유명세 내지는 어떤 영적인 실력에 반해 있던 차에 오랜 기간을 알고 지냈던 주변의 영적인 동료나 영적 지도자의 권고나 충고를 무시해버리고 실제로 처음 본 사역자의 메시지나 예언을 확 받아들이는 경우가 종종 있다는 것이죠. 참고로 저 같은 경우는요, 이 사역자, 아무개 사역자, 어떤 사역자가 됐든지 간에 대단히 유명하고 아무리 날고 기어도 저를 잘 모르고 개인적으로 형성된 관계가 없는 경우라면 그 사람이 하는 권면이나 충고 혹은 예언에 대해서 아주 마음을 두지 않는 편이라는 겁니다. 저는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어떤 역량이나 전문성이 있는가도 봅니다. 한 번은 예배 인도에 대해서 어떤 분의 메시지를 들어보라고 해가지고 들어보다가 본인이 직접 악기를 다루면서 예배 인도를 하는 분이 아닌데 실제적인 조언이나 이야기를 예배 인도자에게 하는 것이 가능한가라는 생각을 했었죠. 예, 듣다가 말았습니다. 아까 읽어드린 대목 중에서 이 부분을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문제는 사람들이 가짜 예언을 따르게 되면서 하나님의 권위와 뜻은 왜곡된다는 것이다. 그들의 눈은 이전에 그들에게 주어진 것과 그들 속에서 충성스럽게 수고했던 지도자들로부터 멀어지고 오히려 거짓 예언자의 말을 받아들인다. 알지 못하는 사이에 그들은 하나님의 권위로부터 떨어져 나가게 된다. 이런 일은 한두 군데에서 일어나는 것이 아니다. 나는 여러 교회에서 이런 사건을 비일비재하게 목격했다.
저는 신앙적인 것과 조금 다를 수 있는 이야기인데요. 어설프게 새로운 사람들을 접하고 새로운 환경으로 들어가느니 이미 자리가 잡힌 사람들 입장에서는 그냥 기존에 이미 믿을 수 있고 검증된 사람들하고만 교제하는 게 훨씬 유익하지 않겠는가 라는 생각입니다. 자, 그리고 예, 일단은 제가 좀 한번 나눠야 될 것 같아요. 자꾸 텐션이 좀 떨어지는 것 같은데, 예, 두 번째 비디오는 여기까지 이야기하고 또 세 번째에서 또 이제 실제적인 케이스들을 읽고 그 다음에 이제 저의 생각과 어떤 경험담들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 및 청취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